오늘은 따끈따끈 인테리어가 끝난 집에 와봤어요.
오.
어우, 들어가자마자 티 파이브가 반짝입니다.
오.
아래
쏭 실장의 안내를 받아 저희 조명이 어디에 들어갔는지 봐볼게요.
오늘은 세린 나도 할 수 있다 편입니다. 네, 세린을 하셔서 저희가 이제 도움을 조금 드리고 팁도 드리고 그래서 예쁘게 완성된 집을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왔어요. 유럽형 아테오 스위치예요. 가로형 이제 유럽형 모듈이고요. 이 제품을 설치하시려면 이제 그냥 집에 있는 제품 바꿀 수는 없고 이 제품에 맞게 타공이 들어가야 설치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멀리서 보시면 이 가로선이 주는 포인트.
어.
환풍기. 자, 어, 얘는 환풍기 두 개의 다운라이트를 연결해놨고, 그리고 좀 더 밝게 쓰고 싶으시면 한 개 더.
아, 표시가 있구나. 음.
잠깐만 들어갔다 올 거다. 그러면 이렇게 은은하게.
이건 센서로 했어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맞죠?
그쵸? 왜냐면 제가 화장실을 딱 들어갈 때 이 모든 불을 킨다 했을 때 이걸 다 눌러야 되는 번거로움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 켜놔도 좀 분위기가 있다?
은은한 화장실 티 파이브.
라인 조명. 이 집은 복도를 따라서 기역자.
어우, 각이 제대로 잡혀있는 라인 조명.
어, 이런 거는.
자세히 한번 보세요.
오.
<laughs> 이 등을 설치하려면 설치하고 싶다고 해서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 제품을 들어갈 수 있게 미리 목작업과 타공이 들어가야 되는 제품이에요.
아, 약간 복잡할 수도 있겠네요.
미리 계획을 세워서 들어가야 돼요. 기역자로 이어졌는데 라인 조명은 무조건 좀 길게 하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소파 공간에서 티비 보실 때 씨오비가 주는 좀 강렬함 피하고 좀 부드러운 조명으로 티비 시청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다 꺼, 다 끄고 라인 조명만 켰을 때는 약간 뮤지엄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받으실 수 있어서 라인 조명은 인테리어 하실 때 되게 고급군에 속하는 조명이고, 하시게 되면은 목작업뿐만 아니라 뭐 전기 이런 분들이 다 조금 디테일하게 보셔야 되는 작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꼭 전문가를 통해서 하실 거를 추천드릴게요.
음. 아, 얘가 현장마다 조금 다르겠네요.
네, 맞아요.
시공 방법이.
음. 티비를 중심으로 양옆에 세 발, 세 발, 총 여섯 발을 넣었고, 상이 중첩돼서 겹치는 모양을 통해서 조금 더 포인트를 주신 것 같아요.
월화수목금이네요.
월화수목금.
월요일에는
월. 월요일은 조금 단조롭게, 그리고 화, 어, 화요일에는
예. <laughs> 약간 피곤하니까.
스위치가 많아서 등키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수요일까지도 쉬고 싶네요. <laughs> 목요일은 이제 좀 정신 좀 차려야 되고요. 금요일에는 티비를 좀 많이 보겠네요.
네.
토요일은 에너지만 딱 충전해서 놀아야 합니다.
맞습니다.
어.
근데 실장님, 근데 요즘에는 이 집에 없는 게 있어요.
뭐가 없지요?
방등이랑 거실등이 없어요.
어, 잘 봤어요.
어떻게 <laughs> 방등이랑 거실등이 없을 수가 있죠?
요, <laughs> 요즘은 거실등을 많이 안 달고 이제 실링팬이 하나의 이제 오, 오브제 플러스 트렌드가 됐어요.
네. 와.
방등과 거실등 대신 실링팬과 다운라이트가 트렌드라고 합니다.
거실등이 있는 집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방등과 거실등은 멸종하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거죠? 방등과 거실등의 운명은?
역사 속으로 사라질 수도 있어요. <laughs> 안 돼. 저는 조명을 취급을 하기 때문에 다양한 조명을 취급하는데 뭐 방등도 방등만의 장단이 있고 거실등도 거실등의 장단이 있는데 사실 거실등이 없어도 거실등이 하는 역할이 밝기를 충족을 해주는 건데 다른 간접 조명들로도 밝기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사실 거실등을 요새는 굳이 달 필요가 없다?
음,
그러면은 그 허전한 공간을 뭘로 메우냐? 그냥 실링팬이 대신한다. 근데 실링팬은 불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공간을 쾌적하게 해주고 에너지 효율을 높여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선호하시는 것 같고요. 에너지 효율뿐만 아니라
밝기와 실용성, 고급스러움을 다 챙긴 조합이군요.
아, 뭔가 근엄합니다, 진짜.
화이트 헤이븐이라는 제품인데요.
아, 화이트가 아니군요.
그러니까 화이트 헤이븐이라는 모델입니다.
헤이븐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어, 글쎄 나도
소재가 헤이븐인가요?
아니, 하얀 천국.
하얀 천국이야?
헤이븐과 헤븐은 다른 거 아닌가요?
부끄럽습니다. 여기 범인이요.
아, 부끄러움이다 이거. <laughs> 어, 하얀 천국 보고 계십니다.
화이트헤이븐은 하얀 안식처라는 뜻이라네요.
아, 인테리어가 조명이 있으면 조명이 진짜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인테리어 바닥 하는데 막 몇백, 몇천 들 거고 벽지 하는데도 기본 몇백씩 드는데 조명은 사실상 전 집안에 많은 제품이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가격 대비 변화가 약간 드라마틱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거는 안 해도 조명은 꼭 많이 바꾸시거든요. 조명이 인테리어의 꽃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들어가는 공정이기 때문에 조명만큼은 조금 힘줘서 인테리어 하시면 적은 비용으로 이제 큰 효과를 누리실 수 있어요.
부드러운 아치문과 조화롭게 비치는 은은한 다운라이트. 뮤지엄에 온 듯한 라인 조명, 이 집의 포인트입니다. 정말 살맛 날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나 댓글 남겨주세요. 이상 당신의 공간을 빛내줄 비스로바였습니다.